잠깐만요. 메이플 스토리 인베, 메이플 스토리 KR 미리 세팅해놔야겠다. 어, 뭐야? 안녕하세요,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금일 16시 메이플 나우가 진행된다. 오, 떴네? 요새는 왜 이렇게 빠딱빠딱하냐? 뭐야? 다들 착석!
안녕하세요, 용사님들. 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아니, 안경을.
네, 다들 잘 지내셨나요?
근데 좀 이런 말 하기 좀 뭐한데 약간 안경 쓰니까 전 디렉터랑 좀 닮은
지금 한 9,000분 정도 네, 들어와 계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약간 느낌이.
네, 그럼 9월 메이플스토리 나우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 될 내용은 탈라트입니다. 탈라트 신규 지역이죠.
달라. 오!
네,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데
오!
굉장히 요거 이제 탈라트 들어가는 쪽인데 상당히 최고 레벨 지역에 걸맞는 그런 컨셉의 지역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신규 사도죠. 신규 사도. 제름다르모의 신규 사도인 발드릭스라고 하는 이 신규 사도가 네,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새롭게 또 등장을 합니다.
오. 오.
신규 심벌이죠. 네, Grand Authentic symbol도 이번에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화면 나오고 있는데 능력치가 아니라 이제 경험치 획득량, 메소 획득량, 아이템 드랍률, 그리고 authentic cost 이렇게 네 종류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으로 레벨업에 필요한 비용 테이블이라거나 뭐 각종 이벤트들 있잖아요.
오.
뭐 authentic symbol 선택권 이런 것들에서도 얘네들은 이제 제외가 되고 이런 식으로 아예 기존 authentic symbol과는 좀 다른 그런 심볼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다음 챔피언 챌린지입니다. 챔피언 챌린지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챔피언 버닝 이벤트죠. 네, 화면 나오고 있는데 총 3명의 캐릭터를 선택을 해서 지금 현재 더블업에 참여하고 있는 캐릭터와는 다른 캐릭터입니다.
아, 이거 드디어 하네요.
다른 캐릭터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가장 강력한 캐릭터 3명을 골라서 이벤트에 참여하는 이벤트입니다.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제 그 월드를 하나를 고르고 참여하는 이벤트입니다. 저희 챔피언 더블업 때도 그랬죠. 그랬던 것처럼 어떤 월드에서 참여할지를 이렇게 잘 골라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고 자신이 수행하실 월드에서 수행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서버만 할 수 있다.
네, 그 다음은 저희 티르노그 해시태그 이벤트입니다. 요거는 이제 예고되지 않았던 이벤트죠. 저희 해시태그 의자 이벤트입니다. 커스텀 의자를 어떤 특정 미션이나 이런 것들을 수행해서 얻은 파츠들 이렇게 조합해서 커스텀 의자를 만드는 그런 이벤트이고요.
부스터 주나 보다.
그리고 다음은 캐시 아이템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오늘 말씀드려야 될 좀 주요한 요게 일단은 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게?
지난 이제 8월 메이플스토리 나우를 보셨던 용사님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저희가 이제 메이플 포인트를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많이 늘려나가야 저희가 이 잠재 능력 재설정의 메소화 이후에 이 발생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변화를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런 feature들을 여러 가지 추가를 했습니다. 8월에. 8월 업데이트 이후에 저희 메소마켓에서 거래되고 있는 메이플 포인트 거래 그 시세가 굉장히 빠르게 안정화됐죠. 네, 그래서 그것들이 분명히 어느 정도 의도한 효과를 내고 있다라고는 판단이 됩니다. 좀 새롭게 추가되는 아이템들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펫 장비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라거나 경험치 4배 쿠폰 이런 것들이 요번에 이제 기존에 없었던 이제 새로운 아이템들이 좀 이렇게 추가가 됐는데요. 네, 다음은 이제 메이플 로얄 스타일과 신규 코디 아이템 관련된 내용들인데, 요거는 이미지 한 장, 네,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저희가 이제 기존에 원래 추가하던 그런 내용들인데, 그 블랙펫 확률 증가하는 이벤트도 동일하게 일주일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원더블랙 펫 이벤트 한다는데요? 아씨, 나 뽑아놨는데. 아, 진작 팔걸 개같은 이벤트 하네.
네, 이렇게 요거는 있습니다. 이번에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나 진짜 씨. 졸라 많은데 씨.
네, 아유, 뭔가 정신없이 얘기했는데 한 19,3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네요.
뭐가 많다?
지난번 때는 지금 타이밍쯤에 아마 한 3만 분 좀 안 되게 들어와 계셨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좀 적게 들어와 계시네요.
<laughs>
네, 네, 물 한잔만 하고 하겠습니다.
왜 한숨 쉬어요?
네, 그리고 이제 캐릭터 선택창 개선사항 이어서 쭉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저희 캐릭터 육성 현황을 보여주는 이런 공간을 하나 좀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메이플스토리 워낙 직업들이 좀 많잖아요.
뭐야?
그런 만큼 내가 어떤 직업의 캐릭터를 몇 렙까지 키웠나 이런 것들이, 내가 어떤 직업을 몇 렙까지 키웠는지를 좀 한눈에 확인하고, 내가 안 키운 직업, 예를 들면 저기 보면 이렇게 히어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내 귀, 아, 내 귀. ASMR 방송인가요? 아, 어우, 어우. 아!
다음 V 매트릭스 관련된 개선 사항입니다. 요것도 이제 뭐 저희 브리코어 조각 이용해서 즉시 연장할 수 있게 하는 기능 좀 들어갔고요.
야, 30일 연장이야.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변경하는 것도 좀 들어갔습니다. 다음은 퀘스트 쪽입니다. 퀘스트 쪽은 제네시스 무기 퀘스트가 이제 실수하지 않게 하기 위한 조치들을 몇 가지 했죠. 뭐 편린도 없애고 이런 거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걸 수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검마를 퇴치하는 이런 좀 불상사가 발생을 해서 근본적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창세이알 요거를 수락 시 처치 기록이 반영되게 이렇게 좀 수정을 했습니다.
이런 건 참 좋다, 그죠?
네, 다음은 UI 쪽인데요. 뭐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됐는데, 와, 요건 하나 좀 보여주시겠어요? 요거는 저희 하이퍼스탯, 네, 화면 나오고 있는데 하이퍼스탯에서 일괄 찍기 기능 넣었습니다.
이게 뭐야? 어? 아, 이거 드디어 나오네.
그래서 한 번에 좀 여러 가지 기존에 이제 그 공격력으로 이렇게 표시가 됐잖아요. 왼쪽에, 제일 왼쪽에 있는 것처럼 공격력 증가량으로만 표시되는데 이제 전투력 증가량도 공격력으로 볼 때는 증가하는데 전투력에서는 깎인다거나 그 반대의 경우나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야, 드디어! 그래, 이게 맞지!
그래서 이 오해를 좀 줄여보고자 둘 다 보는 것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큐브나 이런 거 강화할 때 나오는 것에도 선택한 옵션에 따라서 동일하게 바뀐 걸로 적용이 될 예정이니까 네, 표기 개선 좀 했고, 아, 요거 있습니다.
오, 큐브에서도? 어?
펫하고 안드로이드 투명도 요거 옵션 따로 적용할 수 있게, 별건 아닌데 이제 시장 영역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펫 따로 안드로이드 따로! 오! 야, 이것도! 아, 진짜! 디렉터님! 아니, 이런 거 나왔으면은 좀, 어? 센스 있게 펫이랑 안드로이드 좀 분리 좀 해주십시오! 어? 맞잖아요! 펫 투명도 따로, 안드로이드 투명 따로 이렇게 해야지. 이게 뭡니까? 아, 정말 센스 없으시네.
말씀 주셔서 요 반영을 했습니다.
방송에서 얘기한 거, 내 방송 보시나?
네, 그리고 채널 UI 디자인 변경, 뭐 요거는 뭐 기능적인 변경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네, 마지막 내용인데 조금 말씀드려야 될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개소리 하고 있어! 이 스킬! 오늘 뭐 밸패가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이건 이제 스킬 관련된 이번에 이제 어이, 자꾸 떨어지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스킬 조정 작업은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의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됐다라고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방향성이 뭔지 하나씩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세 가지 다 좀 공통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존 스킬 작업에 대한 어떤 전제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좀 점진적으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들을 좀 함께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패치를 하는 것이 기존의 스킬 조정과 관련된 패치 기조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기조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방향적으로나 어떤 양적으로나 굉장히 파격적이다라고 생각되는 수준으로 한번 변화를 시도해 보았습니다.
오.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좀 기조를 바꾸고 원래 계획보다 좀 더 빠르게 그리고 또 크게 이렇게 스킬 관련된 개선 작업들을, 조정 작업들을 투입하게 된 배경은 우리가 이제 전투 컨텐츠가 추가되는 그런 템포가 점차 빨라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응을 해서 스킬을 함께 변경해 나가야 되는데 그 빨라진 템포에 맞춰서 스킬을 변경해 나가려면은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그런 대전제, 안정적이고 점진적인 그런 것을 유지해서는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만 생각해봐도 저희가 뭐 익스트림 수호나 뭐 이번에 림보 또 추가됐고 저희가 이제 신규 전투 콘텐츠를 좀 빠르게 여러 가지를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늘 해오던 것처럼 안정적이고 점진적인 방법으로 변화를 추구해서는 바뀌는 전투 환경에 이렇게 발맞추기가 좀 어렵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소 조금 변화가 급진적이다라고 느껴지시더라도 그런 변화들을 한번 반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소위 말해서 <clears throat> 시너지 스킬이라고 하죠. 시너지 스킬. 그런 파티 지원 효용을 전반적으로 낮추고 그 해당 효과들은 이제 개인에게만 적용되는 개인 효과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어? 어?
우리가 이제 뭐 상위 보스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전투 콘텐츠를 빠르게 출시를 하다 보니까 이 전투의 형태가 항상 이제 기존에는 좀 6인 파티가 좀 꽤나 고정적이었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 뭐 2인 파티, 3인 파티 이런 식으로 좀 다양화되고 있는 만큼 이 시너지 스킬 자체가 갖는 위상이 예전과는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의 위상을 한번 크게 조정해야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보스나 전투 콘텐츠가 추가되더라도 만약에 이게 파티 형태로 진행되는 거라면 뭐 비숍은 무조건 한 명이 지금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그런 고착된 상황이라거나, 예전에도 이게 문제라고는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의 상황들을 좀 바라보면서 저희가 기조를 좀 급진적으로 바꿔야겠다라는 판단을 한 이후에는 지금이야말로 이런 변경들을 넣어야 될 적기다라고 판단을 해서 한번 여러 직업들, 뭐 아까 비숍만 말씀드리긴 했는데 비숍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를 가진 그런 스킬들의 자체 성능을 좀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 버프 효과로 많이 이전을 했습니다. 비숍 스킬이죠. Holy Fountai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쓸만한 스킬로 만들어서 어떤 생존적인 측면에서도 모든 용사님들이 좀 어느 정도 어떤 평준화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한번 제공을 해보았습니다.
뭐요? 쓸만한 Holy Fountain?
아무래도 좀 변화가 큰 만큼 용사님들께서 느끼시는 어떤 혼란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위에 선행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언젠가는 했어야 될 변화고 우리 게임의 전투 콘텐츠가 다양화된다면 더욱더 빠르게 했어야 될 변화를 생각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전체적인 직업의 어떤 수치적인 부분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수치 조정을 통해서 각 직업별 어떤 전투 성능의 그런 편차를 줄이는 거, 그건 뭐 원래 하던 거고 늘 하던 건데, 그거에 더해서 이제 아까 위에 시너지 효과 관련돼서 말씀드렸잖아요.
뭘 원래
그런 것처럼 시너지의 효과가 감소된 만큼 그것을 좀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수준의 전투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상향 평준화 형태의 어떤 그런 수치 조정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뭘 늘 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인데 요거는 이제 각 직업별로 불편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요것도 사실 뭐 앞에 수치 조정과 마찬가지로 원래 하던 건데 기조가 바뀌었잖아요. 그런 만큼 기존에 이제 불편하다라는 것의 규정을 하는 것에 있어서 좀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준을 좀 더 낮췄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같았으면 그냥 이런 거는 실력을 어떤 판가름하는 요소다, 혹은 뭔가 직업별 특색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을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개선 사항을 한번 반영해 보자, 이런 식으로 판단을 좀 새롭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위점 관련돼서 위점이 없던 직업들의 위점들 다 좀 추가를 했고, 뭐 아란이나 <clears throat> 루미너스처럼 뭔가 타격형 게이지를 가진 직업들은 좀 더 그 게이지의 관리 난이도를 좀 더 쉽게 한다거나, Flame Wizard 같은 경우에는 좀 전체적인 스킬 메커니즘 자체를 좀 많이 바꿨어요.
어?
그만하세요. 멈춰주세요.
네, 어쨌든 Flame Wizard를 포함해서 좀 여러 직업들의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내용들을 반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길어요. 네, 굉장히 길어서 각자 직업 내용들 잘 살펴보시고 확인해서 읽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건 각자 봐야 되는구나.
댓글 잠시만 볼까요?
아니, 마이크.
끝난 줄 알고 갑자기 막 쭉쭉 빠지시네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떨어졌어? 아,
<laughs>
마이크가 떨어져 있어서 혼잣말을 하고 있었구나. 그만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꾸 시청자 보니까 그렇지.
10월 페스트월드 항상 건강하시고요. 메이플월드에서 함께 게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아니, 뭐야. 이러고 끝나 갑자기? <laughs> 아씨. 아니, 이거 원래 방송하는 사람들은 보면 안 돼요, 시청자. 미치겠네. 다음부터 자리 꽉꽉 채워놔야겠다, 여러분들. 아니, 그 자리 사람 없다고 그냥 방송해버리네 그냥. <laughs> 오늘 뭐 기습 밸패가 있어가지고 글쎄요, 근데 나 지금 뭐 자세하게 안 다뤄줬잖아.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도? 그죠, 여러분들? 전 아직 밸패를 하나도 못 봤어요. 밸패 보고 그 테서까지 들어가서 볼게요, 여러분.